자, 이제 뽐나게 사는 법 마지막 이제 1위 발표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1위에는 지금 물음표가 있죠.
네.
혹시 노제 씨가 볼 때는 어떤 방법이 1등을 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약간 언니가 지금 속눈썹일 것 같은데.
아, 나의 뽐 속눈썹. 오늘도 오늘 살짝 붙이고 오신 거예요?
네, 저 오늘 붙이고 왔어요.
오, 너무 자연스럽다.
네. 아, 오늘은 좀 자연스러운 거 붙이고 왔어요.
과연 1위가 속눈썹인지. 가비님의 진정한 뽐을 보기 위해선 우리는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초등학생 어린 가비를 설레게 한 존재가 있었는데요.
진짜 너무 예쁘다.
빌보드 선정 2000년대 가장 성공한 여성 아티스트이자 그래미 어워드 최다 노미네이트 28회 수상 기록을 가진 비욘세! 가비는 비욘세님의 퍼포먼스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합니다. 15살에 혼자 내한 콘서트를 보기 위해 서울로 올라올 만큼 찐 팬이었다는데요.
저 때 갔어요. 저 스탠딩석에 제가 있어요. 비욘세 아니면 나는 뭐 별로 관심 없어요.
그녀를 직접 이해하고 싶어서 영어 공부도 열심히 했을 정도래요.
맞아. 맞아.
거의 모국어처럼 영어가 술술 나오죠. 그만큼 가비님은 오랜 시간 롤모델 비욘세님을 보며 댄서의 꿈을 키웠다는 사실. 그래서 그런지 약간 그 느낌이 있어요.
라치카 하면 K-pop 퍼포먼스, K-pop 퍼포먼스 하면 라치카죠.
Born to be 춤꾼, 본업에 충실한 가비의 진정한 뽐 1위는 춤입니다.
춤, 댄스! 생각을 해봐. 내가 춤을 못 췄으면 지금 여기 있겠냐고.
창작은 기본, 춤 실력은 당연히 최고입니다. 오직 가비님만을 보여줄 수 있는 특별한 뽐이 또 있었는데요.
왜 몸이 이러지?
2021년 SNS 강탄 Zero to Challenge.
아, 뭐야?
와, 나 이거 봤어요.
이 영상 보고 제로투를 알았어.
아, 그래요?
챌린지 댄스가 뭔지 보여줄게.
가비님의 Zero To를 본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게 제로투의 정석이다 라고 입을 모으기도 했습니다. 와! 스트리트 우먼 파이터에서 멋진 퍼포먼스에 대중들에게 전하고픈 메시지까지 꾹꾹 눌러 담은 가비님.
분명히 누군가는 저희 무대를 보고 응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일까요? 가비님의 춤을 보면 눈은 물론 마음까지 즐거워집니다. 댄서가 된 이후에 집에서는 물론이고요. 연습실에서도 밤을 새워가며 춤에 대한 열정을 놓치지 않았던 그녀는 이제는 국내는 물론 해외 팬까지 주목하는 글로벌 댄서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사실.
<laughs> 놀라셨어.
가비님이 사랑을 받는 이유, 그 누구보다 춤에 진심이기 때문 아닐까요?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없는 가비의 진정한 뽕 1위는 춤이었습니다.
네, 네, 그럼요.
아, 1위는 춤이었어요. 예.
네, 1위는 춤이죠.
아, 맞아.
저는 제로투 댄스가 너무 똑같이 정석으로 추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 제가 본 애니메이션 그거랑.
아, 나 진짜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나도 웬만한 골반 잘 빼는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파봤는데 얘를 뒤를 잡으시더라고요.
완전히 뒤로 제낀 다음에.
이렇게 뒤를 잡고 이렇게 잡으셔야 돼요.
네.
얘를 가슴이랑 엉덩이를 반대쪽으로 보내주셔야 돼요.
아, 거의 이게 뒤틀린다
쭉.
와,
생각해야겠네.
그렇죠. 뒤틀려야 돼요.
야, 척추를 완전히 꺾어야 돼.
이렇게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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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이렇게, 뿜, 뿜 이렇게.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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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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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괜찮아. 괜찮아. 우두둑 소리가 나는데, 야, 이쪽이구나.
어머, 아파.
척추를 완전히 꺾어야 돼.
이렇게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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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붐, 붐, 붐.
뺄 수 있는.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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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완전히 잘해, 완전. 미주님은 또 완전 통과예요.
통과, 예, 통과.
완전 통과예요. 네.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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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laughs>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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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와. 미주!
예.
잘하는데요?
받아줘요.
미주 씨. 뿜. 그렇죠.
오, 잘한다. 노제님 가능합니까, 노제님? 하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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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완전히.
그렇지, 그렇지, 역시.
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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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비. 와우, 와우.
달라. 이거야, 이거야. 달라.
아니, 이거 하려고 이걸 달고 나오셨네. 가비 씨의 차트를 쫙 봤는데요. 정말 보면서 나도 좀 뽐나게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살짝 아쉬운 점이 조금 있다면 정보가 조금 일방적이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렇지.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또 다른 TMI들이
그렇지.
아하.
또 어마어마하게 좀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TMI 스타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준비했습니다.
와,
자, 저희가 미리
와우.
많아요.
몽을, 몽을.
TMI SHOW SNS 계정으로 가비 씨와 노제 씨에게 묻고 싶은 질문들을 받아놨어요. 제작진들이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질까 걱정을 했는데 난리가 났죠.
폭파했다던데요, 거의?
3만 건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와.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와, 진짜 엄청 많이.
와. 와, 감사합니다.
3만 건.
와.
좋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검수를 해서 가지고 왔는데 좀 예민한 질문들도 있어요.
어머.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솔직하게.
예민한 질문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흥미진진해.
뭘 물어볼 거길래?
가비에게 먼저 갑니다. 가비.
네. 오늘 가비의 패션에서 가장 신경을 많이 쓴 곳은 어디인가요?
또 일어나시네요.
아, 여기 지금 여기가 저희 의상 선생님이 없으면 제가 이 바지를 못 입어요.
예, 예. 아. 왜?
<laughs> 아니 너무 복잡해. 이게 얘 따로 얘 따로거든요.
아, 뭔가
그래서 얘를 입고 이게 좀 눌러놓고, 네, 얘를 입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연결을 시켜야 돼요.
아, 이가 이쪽 발 따로, 이쪽 발 따로 있고. 어머머머.
저 화장실 어떻게 가냐고 물어보시는데 화장실을 못 가요.
와. 예.
이렇게 되면은.
못 가요?
<laughs> 그래서 이거 꼭 참아야 돼요.
<laughs>
패션의 기본, 인내심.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
아니면은 여기 살짝 뚫려 있는 부분으로는 못해요?
네. 아, 이렇게. <laughs>
<laughs>
아니, 뭐 가능은 하겠죠. 예, 예, 예.
아. 가능할 것 같아요.
아니, 너무, 아, 그렇죠.
도전해볼게요, 한번.
그런 식, 아, 또 흰색이라 좀 그럴 수 있으니까.
도전해 볼게요.
네네. 도전!
아, 오늘
오늘만.
오늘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에 통화, 녹화 들어오기 직전 제일 마지막에 통화한 사람 누굽니까?
오케이.
그 팬들이 궁금하대요.
귀엽다. 아, 혜원이.
혜원이?
H1, H1.
H1이.
아, 혜원이.
네.
깨톡 프로필 사진 뭐예요?
프로필 사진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다 있었는데 다 지웠어요, 그냥.
아, 가비 카페 음료 최애 픽.
아이스 아메리카노. 막 추워 죽어도 여기 끼고 다녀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 안 하고 이렇게.
그래도 얼주가.
네.
그래도 얼주가.
좋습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 지금 질문들이 있는데요. 자, 노제로 갑니다.
네, 바로 가볼까요?
네.
노제 핸드폰 잠금 화면을 좀 보여주시겠어요?
그냥 검은색이에요. 네, 저는
너무 심플해.
아, 블랙으로.
아, 블랙이구나.
되게 심플한 거 원래 좋아해가지고 까만색을 합니다.
아,
아, 그거구나. 아, 아니다. 그거다. 블랙이어야지 자기가 보이니까.
거울처럼.
그기도 해요. 약간 보이니까.
약간 거울 느낌이.
이거 궁금해요. 노제 언니도 다이어트 하시나요?
솔직히.
요즘에는 안 하고요. 예전 한 적은 있긴 해요. 그러니까 그냥 괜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괜히 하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원래 약간
<laughs>
식이요법을 원래 좀 하고 싶었어가지고 식이요법을 하면서 이제 조금 괜찮았다 싶어가지고 운동까지 같이 했는데 왜요?
와, 와.
왜?
뭐죠?
그냥 괜히 하고 싶다라는 말이 되게 되게 새롭게 다가왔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막 하기 싫어도 막 어떻게 해야 되는데 그냥 괜히 하고 싶고 되게 쿨해.
네, 그냥 괜히 하고 싶어서.
이거 <laughs> 백신 뭐 맞았어요?
<laughs> 이거는 왜?
<laughs>
뭐, 아니, 이거 질문이니까 얘기해 주세요.
네, 화이자요.
뭐, 자, 아, 1차, 2차.
자, 화이자 화이팅.
아, 좋습니다. 요 질문 좀 예민한 질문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수많은 스타들이 헤이마마 커버를 올렸습니다.
Whatever that you tell me when you're ready. Yes, I be your girl, forever your lady. You ain't never gotta work. I'm down for you, baby. Best believe that when you need that, I'll provide that. You will always have
가장 마음에 드는 헤이마마는 누군지.
아무래도 미주님이랑 홍현희님?
홍현희.
왜냐면 저는 약간 개그로 승화를 시키실 줄 알았는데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laughs> 홍현님 자주 하는 거 이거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괜찮아요.
질문은 이제 저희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으로 공개할 TMI 차트 노제 씨 편.
와.
와우.
그냥 그녀가 썼다면 요즘 완판입니다.
와우.
들고만 있어도 완판.
예, 휩쓸고 있고 제가 먹었던 라면을 바꿀 정도였으니까.
어머.
라면으로 바꿨어요. 자, 노제 씨의 차트 주제 오픈합니다. 뭡니까?
따라할 테면 따라해봐 노제의 이템입니다.
와.
노제 이템.
저는 따라하고 싶을 것 같아요, 엄청.
나도.
쓰고 있는 거 다 저 같이 따라 쓸 것 같아요.
궁금해.
뭐 쓰시는지 궁금해.
이템 뭐가 나올지 본격적으로 차트 공개합니다. 헤어스타일부터 액세서리, 패션 스타일까지.
아주 그냥 똑같이 했구만.
좋아하는 스타의 아이템을 전체 복사하고 싶을 때 쓰는 이 단어.
손민수.
노제 손민수 할 사람 여기 여기 붙어라.
요새 아들 진짜 못 따라가겠다. 막 눈만 뜨면 막 팍팍 바뀌가.
스우파 방송 후 MZ세대의 아이콘이 되고 있는 노제님입니다.
진짜 반칙이야.
작년 연말 한 시상식에서 착용한 목걸이 또 한번 화제가 됐죠. 이 목걸이입니다.
저렇게 화려한 목걸이를 했다고?
했어. 몰랐네. 제가 요청을 했어요. 좀 화려한 거 하고 싶다. 가비 언니랑 또 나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진짜 화려하고 싶어요. 이번만큼은 언니를 좀 이길 만한 화려한 걸 하고 싶습니다. 이래가지고 이 정도면 됐다 했는데 언니 보자마자 바로 약간
딱 그래서 만났어요. <laughs>
나 오늘 좀 특이하게 갈게. 이렇게 해서 좀 특이한 two shot이었어요. 되게 재밌는 two shot.
맞아, 맞아. 좀 신선한 조합이었어요.
예.
예쁜 게 죄라면 노제님은 무기징역감 아닌가요?
이 정도 가지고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예쁘다고? 왜 저래? <laughs>
하! 그녀가 착용했다면 완판!
와, 진짜.
완판! 모두 다 완판입니다.
아, 진짜요?
완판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화제를 모으는 그녀.
그냥 너무 감사하다.
그중에 노제님의 셀프 메이크업은 늘 화제의 중심인데요.
셀프 메이크업 궁금해.
SNS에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중 한 팬이 노제님의 립 정보를 물어봤는데요.
여러분 립 정보 그거 제가 메이크업 튜토리얼에 올렸던 그거예요. 그냥 계속 저는 그것만 쓰고 있어요.
노제님의 애착 립은 N사의 립 정보가 공개되자마자 품절됐어요. 품절. 네네, 품절.
품절이에요?
나도 사고 싶었는데 못 샀어요. 자, 모두 품절됐다는 여보들의 제보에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귀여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죠. 근데 본인도 이제 못 사요.
아, 망했다 진짜.
자, 노제 메이크업 손민수에 힘입어 뷰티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노제님 메이크업 따라하기가 인기였습니다.
어머머머. 아, 진짜 똑같아.
그런데 말입니다.
노제님을 알아갈수록 궁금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뭘까?
국민 모두가 갖고 있고 알고 있는 노제님의 손민수템 말고 오직 TMI 쇼에서만 알려줄 수 있는 아이템이 없을까? 최초 공개! 노제 new 메이크업 아이템.
요새 같은 세상 빨리빨리 안 따라가면 확 뒤처진다, 뒤처져.
자, 알려주세요. 울긋불긋한 홍조를 잡아주고 창백한 피부톤에 생기를 넣어주는
보라해 보라해
노제님의 new 아이템 연보라색 블러셔입니다.
아, 연보라색.
네.
연보라색.
블러셔는 이것도 극히 일부인데 제가 제일 잘 사용하는 거는
어떤 거예요? 요거예요? 요거예요?
색이 이뻐요.
요거군요. 요거군요.
아, 이것도 잘 써요. 이거 되게 이뻐요, 색깔. 파우더 형태인데.
요즘 노제님이 연보라색 블러셔에 얼마나 푹 빠졌냐면요. 메이크업 받을 때 블러셔는 무조건 연보라색으로 직접 요청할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 피부가 약간 맑아 보이는.
네, 맑아 보여요, 저게.
화사해 보이고 좀.
네.
아, 곧 이것도 지금 품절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서두르세요.
아, 이거 잃은 게 더 많네, 어떡해.
이제는 눈치 게임 <laughs> 시작에. 노제 아이템 6위 연보라색 블러셔입니다.
저 빨리 사러 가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없어요.
아, 좀 앞서가시는 게 얼마 전에도 보니까는 2022년 컬러로 보라색이 뽑혔어요.
아, 진짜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다 세트
세트도 지금 입고 보세요. 네, 보라색 다 저희 뭐 트렌드에 발맞춰 가는 겁니다.
네. 2022년 따라가는 거죠, 저희가.
트렌디한 방송이구만.
근데 이게 또 좀 블러셔가 뭘 바르는지도 좀 중요하긴 한데 어떻게 바르는지도 좀 중요하잖아요.
네.
제가 좀 여러 가지로 해봤는데 어? 얼굴이 진짜 갸름해 보이는 그런 팁 네, 있는 거예요.
뭐야.
제가 한번
여기 저희 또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다 챙겨왔어요.
어머.
<laughs> 네네네.
얼굴이 좀 갸름해 보이는 건데 이거는 사실 얼굴형에 적용이 될 수 있고 안 될 수 있는데 약간 볼 쪽까지 연결해서 여기까지 발라주면은 쉐딩하는 부위까지 거의 이렇게 바르는 편이긴 하거든요.
네. 네.
되게 진한 색은 이렇게까지 발라버리면 조금 과해지는데 연보라색은 여기까지 다 발라주면은 진짜 맑아 보이고 얼굴선도 되게 깔끔해 보여요.
아. 네.
보라돌이
이렇게.
조금 더 귀여운 느낌을 내고 싶으면 여기 광대에서 여기 눈 밑까지.
맞아.
네, 눈 밑까지 해서.
귀여워.
네.
아, 나 저 못하겠어요.
뭘 아니, 귀여운 느낌 내기 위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리잖아요. 얼마나 귀여워요.
아, 여기서 요 눈 밑까지 여기까지. 우리 가비 씨도 블러셔 색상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저는 약간 핑크인데 약간 누드 핑크 좋아해요.
핑크 쪽.
잘 어울려요. 그런
안에 핑크 펄이 들어가 있어야 돼. 펄이 무조건 네, 들어가 있어야 되고.
좀 들어가 있어야
어떤 색깔인지 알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해요.
아, 맞아.
그래서 좀 약간 탄 느낌 나게. 지금 방금 햇빛에서
아, 약간 산타모니카 비치 느낌.
오,
산타모니카 비치 이거.
저는 안 궁금해요? 전 어떻게 하는지 안 궁금하세요?
샵에서 해주잖아요. 샵에서 거의 기절해 있다는 얘기 들었어요. 목이 이렇게 꺾여 있다고.
맞아요. 맞아요. 나 너무 잘하시네.